안녕하세요. 벤츠 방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은 요새 너무 인기가 많은 지엘씨 모델인데요. 저희가 저번 달에도 물량이 좀 많이 들어오지 않았고 이번 달도 물량이 많지가 않아서 계약 넣어 놓으시는 분들은 거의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저희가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GLC 사십삼 모델이에요. 지엘씨가 라인업이 굉장히 다양한데 제일 많이 판매되는 모델은 아무래도 지엘씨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실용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러는지 아방가르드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에스유브이 모델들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벤츠 내에서 E클래스랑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게 그럴 것도 플랫폼 자체도 E클래스랑 지엘씨랑 거의 같은 플랫폼을 쓰고 있고, 그리고 보통 지엘씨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젊은 분들이 많으세요. 신혼부부나 작은 아이들이 두 명 정도 있는 가정에서 지엘씨를 많이 보시고 E클래스도 보통 그런 집에서 많이 보게 되거든요. 거의 비슷한 구매층에서 지엘씨 모델을 더 많이 보고 계신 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이제는 계속 세단 모델만 타다가 GLC 이이공디 모델, 이제 풀 체인지된 모델을 타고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고려를 하기는 했는데 조금 망설였던 부분이 승차감적인 부분? 시트 포지션 자체가 너무 높으니까 좀 운전할 때 불편하지는 않을까? 승차감이 너무 꿀렁꿀렁하지는 않을까? 이런 부분이 좀 고민이 되는데 굉장히 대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연비도 너무 좋고 운전하는 것도 너무 편하고, 저는 이제는 주행거리가 조금 많다 보니까 디젤을 선호를 해서 디젤을 구매를 해서 타고 있는데, 이건 좀 과장된 거는 아니고 그 수치적으로 진짜 그렇게 나왔던 게, 제가 이제 대구에 출고를 가서 정속주행을 했을 때 이십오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럼 제가 그거를 얘기했더니 가능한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다른 직원들도. 그만큼 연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아졌고 사십팔 볼트 배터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비적인 부분에서 조금 예전보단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이 예전에 지엘씨보다는 고급스럽기도 하고 화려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자 운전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한번 외관이랑 안에 실내를 조금 잠깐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라이트가 되게 많이 예뻐졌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얘기하시는 게 아파트에서 주차되어 있는 차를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보러 왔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엘씨의 정말 예쁜 부분은 뒤에 있는 테일 램프랑 그리고 뒤에 있는 디퓨저 있는 부분이 진짜 빵빵하고 되게 예쁘게 되어 있거든요. 운전자분들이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고려했을 때 각진 모양보다는 동글동글한 모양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지엘씨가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나와서 인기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엄마들은 제일 많이 고려하는 게 이제 아이들을 태우고 다니는 거를 많이 고려하거든요. 그 전에 나왔던 차량보다 전폭이 또 길어졌어요. 그래서 뒤에 아이를 태웠을 때 굉장히 애, 아이들이 넓게, 그리고 카시트를 태웠을 때도 발이 닿지 않게끔 태울 수 있고, 지금 뒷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어졌어요. 제가 뭐 엄청 큰 키도 아니고 작은 키도 아니지만 이렇게 그냥 앉았을 경우에 무릎 공간이 이 정도 되고, 아이들은 뭐 공간이 훨씬 더 넉넉하고요. 지엘씨를 타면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은 장거리를 운행할 때도 많잖아요. 식구들이랑. 에스유브이는 보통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거의 직각으로 띡똑하게 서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 각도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서 허리 아프다는 얘기를 별로 안 하세요. 당연히 뒷좌석 열선 시트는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엘씨를 정말 예쁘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부분이 뒤의 모습이에요. 빵빵해졌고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되게 얇게 되어 있는데 되게 밝아요. 이게 이제 움직이더라고요. 라이트가 스르르르륵 스르르르륵 이런 식으로 그런 옵션 사양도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되게 넓어졌어요. 저는 짐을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예전에 제가 E클래스 모델 탔을 때도 짐을 많이 넣고 다녔는데 우선 짐 넣는 <laughs> 거가 이제는 키가 높아지니까 이제 쌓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보다 더 많이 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짐을 좀 많이 실으시는 분들, 아이가 있어서 유모차도 실어야 되고, 그리고 애기들이 이제 짐이 굉장히 많잖아요. 엄마들이 이제는 타고 다니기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죠. 그리고 지엘씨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밑에 이제 히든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운동복이라든지 신발이라든지 아니면 목욕용품 같은 거 그런 거 숨겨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지엘이보다 좀 작긴 하지만 지엘씨로 차박 같은 거 하셔도 굉장히 좋아요. 얘도 의자가 앞으로 폴딩이 되고 플랫하게 되고 이 커버는 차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을 하면서 쓰실 수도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요. 저처럼 작은 분들은 좀 낮게 해가지고 설정을 해 놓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키 어떻게 되시는지?
백육십, 어, 삼, 사였는데 지금 줄어가지고 <laughs> 백육십이인 것 같아요. 잴 때마다 줄더라고요. 아이를 키우면서 조금 제일 힘들었던 게 저는 이제 그때 E클래스 세단을 타고 있었어가지고 카시트를 넣어놓고 아기를 이제는 내리고 <laughs> 다시 이제 올려서 태우고 할 때 너무 낮으면 허리를 많이 숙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허리에 너무 무리가 많이 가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너무 적당한 높이에요. 많이 구부리지 않고선 태우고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애기들이 조그만 엄마들한테 굉장히 많이 권해서 많이 판매를 했어요. 근데 물론 엄마들이 더 잘하세요. 시승해보고 뭐 좀 그런 것도 다 고려하시니까 요새는. 오늘은 제가 지엘씨 모델을 좀 안내해드렸는데요. glc 삼백 AMG 라인 모델과 glc forty-three 모델과 비교했을 때 한 천만 원 정도 금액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지엘씨 보시는 분들이 이제는 지엘씨 사십삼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전시 차량으로 GLC forty-three 모델이 또 전시가 되어 있어서 전시가 되어 있는 경우가 흔하지 않아서 어쨌든 glc 삼백 AMG 모델을 보신다. 크다면 큰 돈일 수도 있지만 천만 원 정도를 조금 더 보태면 진짜 AMG 모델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사십삼 모델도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많은 딜러들이 있지만 방부장한테 구매하면 좋은 점은 서비스 관련돼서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언제든지 친절하고 상냥하게 전화를 받는 차량 관리해주는 방부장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한테 차량을 구매해주신 분들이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고 잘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슬픈 일이 있고 괴로운 일이 있어도 고객님이 전화 오시면 항상 빵긋빵긋 받을 수 있는 방부장이기 때문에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이나 시승 관련해가지고 문의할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 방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 Dum dum da dum day.